국민의힘이 이제 지지층이 우선이다라고 하는데 왜 국민의힘의 지지층이 부정선거, 계엄 할만했다.
예. 어? 예.
왜 그 사람들이 국민의힘 지지층이에요? 이 당이 언제부터?
그러네. 왜 그렇게 됐을까요?
그거를 그렇게 규정을 하는 게 잘못돼 있다는 거죠. 예컨대 저한테 맡긴다면은 국민의힘의 지지층이라는 사람들은 지난 정권 때 민주당의 잘못도 많았지만은 우리가 계엄한 거 이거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다.
아, 거기를 우리 저 국민의힘 지지층이라고? 예. 예. 어.
그리고 그 이후에도 우왕좌왕하고 대선 경선이라는 이 방향성을 빨리 잡지 못했었다.
예.
지금이라도 과감하게 확장적으로 가야지 민주당한테 이길 수 있다라고 보는 사람들을 지지층으로 봐야 되는 거 아닌가?
어.
예컨대 그러니까 어디서 그렇죠.
지지층의 정의 규정부터 잘못됐구나.
전략과 통계를 하는데 평균값이 무엇이냐, 중간값이 무엇이냐, 우리의 이제 상이 무엇이냐.
예. 예. 어?
지금 국민의힘이 말하는 걸 보면은 시내에서 이제 주말에 보면은 소수의 한 뭐 100명, 200명 되는 친구들이 강남이나 홍대 앞이나 저희 동네도 요새 좀 오던데 뭐 윤어게인 집회하는 젊은 친구들이라든지 한 100여 명들, 그다음에 이제 아주 강성 유튜브에 있는 분들, 그분들을 지지층의 표상으로 두고 있다면은 이게 좀 어렵죠.
예? 음. 그래요? 예. 어허. 어.